바다와 인접해 있으며 핫플 여행지가 많은 당진. 당진 당일치기 여행 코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태신목장은 당진 시내에서 20분 남쪽으로 내려가면 만날 수 있으며 소, 양, 타조 등의 여러 가축들과 잘 가꾸어진 정원, 숲길이 있는 대형 목장입니다. 오전 10시 오픈이며 입장료는 성인 11,000원에서 12,000원, 소인 8,000원에서 9,000원이고 입장료에 트랙터 열차 타기가 포함이며 탑승 후 15분간 목장 전체를 돌며 가이드해줍니다. 초입에 있는 나무 인형과 같은 포즈로 한 컷 찍고 입장했으며 구경거리가 많아 천천히 돌면 두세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동물들을 구경할 수도 있고 각종 체험거리도 많이 있어 가족 단위로 오기 좋습니다. 이 게르는 가수 윤도현님이 애니멀즈라는 TV 프로그램의 동물들과 같이 생활했던 곳인데 지금은 텅 비어 있습니다. 동물 구경도 재미있지만 각종 포토존이 많아 인생샷 포인트가 많았고 가을에 방문했을 때는 낙엽이 떨어진 길에서 영화 한 편을 찍었으며 이때가 훈꿀찌꿀이 결혼 전이라 간단한 셀프 웨딩 촬영을 진행했는데 아름다운 목장 안을 배경으로 웨딩 포토를 찍을 수 있었습니다. 점심은 태안 시내에서 부추탕수육으로 유명한 빙빙반점으로 go go! 가격은 짜장면 7,000원, 짬뽕 10,000원, 부추탕수육 25,000원이고 부추, 양파, 아몬드를 소스와 섞어 부먹으로 탕수육을 먹는데 고기는 쫄깃, 튀김은 바삭, 느끼함은 부추와 양파가 잡아줘 밸런스가 좋았습니다. 웨이팅이 길어 들어가자마자 대기표를 뽑아야 하며 자리에 앉으면 비교적 빠르게 음식이 나옵니다. 배를 든든히 채웠으니 이제 산책을 해야겠죠. 빙빙반점에서 차로 10분 거리에 폐교를 개조해 만든 아미미술관이 있으며 아미산에 위치해 있어 아미미술관으로 불리며 입장료는 성인 6,000원입니다. 작은 학교를 개조한 만큼 각 교실이 한 칸의 전시관이 되어 약 10여 개의 전시관이 있으며 각 전시관마다 테마별로 조형물을 설치해 포토존을 꾸며 놓았습니다. 특히 꽃이나 잎으로 이루어진 조형물들이 많았으며 건물 뒤편에는 카페도 있어 구경하다 쉴 수도 있습니다. 산책을 했으니 음료수를 마시러 가볼까요? 아산만 근교 카페 Road 1950은 3층 건물의 초대형 카페이며 내부는 미국 서부 영화의 촬영 장소 같은 이국적인 느낌을 주며 바로 앞 테라스에서 바다를 바라보며 커피를 즐길 수 있고 바다를 배경으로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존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카페 옆쪽에는 철길을 비롯한 아름다운 조형물이 있는데 철길 위에서 이렇게 인생샷을 찍을 수 있고 옆에 귀여운 자동차들이 있어 사진 찍기에도 좋습니다. 사진을 찍기에도 바다를 바라보며 쉬는 것도 좋은 Road1950, 당진에서 꼭 가봐야 할 카페입니다. 삽교 놀이공원에 가기 전에 인생샷을 찍을 수 있는 포인트를 소개하면 당진시 신평면 삽교천 2길 14를 검색 후 동그라미의 위치로 가면 대관람차와 논밭이 배경이 되어 아름다운 인생샷을 찍을 수 있습니다. 삽교 놀이공원은 규모가 크지 않지만 재미있는 놀이기구가 많으며 놀이기구 한 개당 5,500원에서 6,500원이며 가장 핫한 놀이기구는 바로 타가다. DJ의 재미있는 입담과 함께 스릴을 즐길 수 있습니다. 훈꿀찌꿀은 위에서 한 바퀴 돌아볼 수 있는 놀이기구를 탔으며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야겠죠. 저녁은 놀이공원 근처에 조개구이집이 많아 조개구이를 추천드리며 조개 무한리필에 회 한 접시까지 2인 55,000원에 먹을 수 있으며 조개구이는 무난하였고 회는 쫄깃하고 신선했습니다. 저녁 먹은 이후 바닷바람을 맞으며 해안가를 산책해도 되지만 바로 낮에 갔던 대관람차가 배경이 되는 곳을 야간에 다시 간다면 대관람차에 무지갯빛이 들어와 더 아름다운 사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당진 당일치기 여행을 timetable로 정리했으니 여행 계획 시 참고 바라며 hot place가 많은 당진에서 좋은 추억, 재미있는 여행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훈꿀찌꿀은 또 다른 여행지 소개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